오늘은 월가의 대표적인 행동주의 투자자 칼 아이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는 기업을 압박해 구조를 바꾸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수익을 올려온 인물입니다. 단순한 투자가 아닌 전투적인 전략으로 시장을 움직인 인물. 과연 그의 전략은 무엇이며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요? 칼 아이칸은 1936년 뉴욕에서 태어났습니다. 컬럼비아 의과대학에 다니다 중퇴하고 월스트리트에서 증권 브로커로 커리어를 시작했죠. 1978년 그는 아이칸 엔터프라이즈라는 투자 회사를 만들고 본격적으로 행동주의 투자를 시작합니다. 그의 방식은 간단하지만 강력했습니다. 기업의 주식을 대량 매입하고 이사진이나 경영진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죠. 그 뒤엔 비용 절감, 구조조정, 자사주 매입 등을 요구하며 기업 가치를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 지분을 매도해 이익을 실현하는 방식이죠. 1985년 칼 아이칸은 미국 항공사 TWA를 인수합니다. 이 사건은 행동주의 투자의 상징으로 불립니다. 아이칸은 회사를 인수한 뒤 자산을 매각하고 빚을 내서 막대한 배당을 받아냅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4억 달러가 넘는 개인 수익을 올립니다. 하지만 TWA는 이후 재정적으로 크게 흔들리며 결국 파산하게 됩니다. 이 일로 칼 아이칸은 탐욕적인 기업 사냥꾼이라는 비판도 받았죠. 하지만 그는 주주는 회사를 통해 수익을 낼 권리가 있다 고 말하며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고수합니다. 아이칸은 이후에도 수많은 대형 기업들의 투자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넷플릭스 지분을 매입하고 사업 구조 변경을 요구하며 수익을 냈고, 애플의 투자에 자사주 매입 확대를 요구했고, 이 역시 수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베이와 페이팔 분할 역시 그의 압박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압박이 아닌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는 투쟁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점에서 그의 투자는 단기 차익보다 구조적 변화에 집중한다고도 볼 수 있죠. 그는 말합니다. 나는 시장의 비효율을 이용하는 것이다. 경영진은 언제나 주주의 편이 아니다. 그래서 그는 기업을 감시하고 필요한 경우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개입합니다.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지배구조와 자본의 효율적 배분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전통적인 가치 투자자와는 다르지만 자신만의 논리와 철학을 기반으로 수십 년간 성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칼 아이칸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는 기업을 바꾸고 시장을 흔들며 수익을 만들어낸 행동주의 전략가입니다. 당신이 장기 투자자든 단기 트레이더든 아이칸의 전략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기업의 진짜 가치는 어디에서 오는가? 그리고 투자자는 어떻게 그 가치를 현실화시킬 수 있을까? 칼 아이칸의 투자는 그 질문에 대한 한 가지 강력한 답이 될 수 있습니다.